이른 아침 회사에 가면 이 소리를 들으며 시작합니다. 커피 타는 촤라락 하는 소리, 그 특유의 향기. 이게 있어야 하루가 제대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여러 번 먹으면 질리기 마련이지요. 그 좋아하는 라면도 매일 먹기에는 부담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커피는 매일 먹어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질리기는커녕 안 먹으면 뒤처리가 안 된 것처럼 찝찝합니다. 그래서 일과를 시작하며 한 잔, 밥 먹고 한 잔, 누구와 만나서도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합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에서 가장 커피를 많이 마시는 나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한국커피협회의 공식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 1인당 연간 커피 소비량이 약 367잔으로 전 세계 평균의 약 3배 수준입니다. 성인 1인당으로 한정하면 연간 400잔 이상으로 추정되므로 1년이 365일이니까 하루 한 잔 이상을 마시는 셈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조사에 의하면 성인 중 하루 1회 이상 커피를 마신다가 83%, 아침에 가장 먼저 마시는 음료가 커피라는 응답이 72%나 나왔습니다. 이쯤 되면 어우, 한국인은 물보다 커피를 더 자주 마시는 것 같아요. 이 말이 마냥 과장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커피에 빠져 사는 것일까요? 왜 유독 한국인들이 커피를 좋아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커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 땅에 커피란 단어가 처음 등장한 건 1860년 철종 시절이었습니다. 아직 전차도 정든도 없던 조선에서 프랑스 신부 베르네가 홍콩의 파리 외방전교회 본부로 편지를 보냅니다. 그 커피 20kg만 좀 보내봐봐. 한 명 더 있습니다. 바로 리부아 신부. 그는 훗날 마카오 신학교에서 김대건, 최양업, 최방제 3명의 조선 청년을 가르친 스승이었습니다. 마카오는 그때 포르투갈 식민지였지요. 그래서 신학교 식탁에는 빵과 와인, 커피가 자연스러웠습니다. 리부아 신부의 기록에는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초선 유학생들이 서양 음식에 적응이 되지 않아 고생했지만 곧 익숙해졌다. 이것으로 김대건 신부와 최씨 형제들이 커피를 맛본 첫 한국인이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도 커피는 지식인과 귀족의 문화로 여겨졌습니다. 선교사들은 커피를 마시며 교류했고 그 자체가 서양 문명과의 연결을 상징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1883년 8월 제물포 개항 직후 작성된 수출입 일람표에 커피가 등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조선정부 최초의 커피 수입입니다. 이 시점의 커피는 왕실과 상류층의 생활문화가 되었고 내수시장이 형성될 정도로 소비층이 생겼던 것이죠. 그 무렵 조선을 방문한 서양인들의 기록에도 커피 이야기는 빠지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호레스 알렌. 조선 최초의 의료 선교사이자 나중엔 미국 공사까지 지낸 인물입니다. 그는 1884년 갑신정변 때 부상당한 민영익을 치료한 일로 왕실의 신임을 얻어 고종의 어의가 되었습니다. 그가 미국으로 돌아가 쓴 책 조선 견문기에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경복궁에서 대기하던 중 커피 대접을 받았다.
그 당시 경복궁 공식 접견에서 커피가 제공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커피는 가배 혹은 양탕국이라고 불렸습니다. 가배는 당시 조선 상류층의 일반적 명칭이었고 양탕국은 백성들 사이에서 통속적으로 부른 별칭이었죠. 저 첫눈에 반했습니다. 퇴근하고 뭐 하십니까? 딱히 정한 건 없는데요. 그럼 저랑 양탕국이나 한 사발 하실래요? 그러던 어느 날 고종은 아관파천의 시련 속에서 쓸쓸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러시아 공사관과 가까운 인물이었던 손탁이란 여인이 뭔가를 내놓습니다. 이게 무엇이요? 커피라고 합니다. 시커먼 것이 뭔 탕약 같구려. 일단 한번 드셔보십시오. 고종은 커피 맛에 완전 뻑가버렸습니다. 아관파천 이후 고종은 궁궐로 복귀해서도 커피는 계속 즐겼습니다. 그의 커피 사랑은 대단했습니다. 아예 전용 카페를 차려버릴 정도였지요. 커피를 마실 공간이 필요하다. 그곳에서 서양 외교관을 대접한다면 얼마나 좋은 일인가. 정관헌이란 건물이 있사옵니다. 그곳에 만들면 어떠하옵니까? 그리하자. 물론 손탁이 처음 고종에게 커피를 권했다는 사료적 근거는 없습니다. 다만 구전과 회고에 기반한 이야기이지요. 하지만 이를 뒷받침하는 간접적 근거는 있습니다. 아관파천 당시 고종은 실제로 러시아 공사관에서 약 1년간 거주했고 러시아 외교관과 손탁 등 서양인들이 그곳에서 지냈습니다. 그들의 생활 기록에 따르면 커피, 빵, 포도주 등 서양식 음식이 제공되었는데 당시 조선 궁중에서는 아직 커피 문화가 보편화되지 않았으므로 고종이 그곳에서 처음 커피를 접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추정이 가능합니다. 고종에게 커피를 소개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던 손탁은 이후 손탁 호텔을 세워 본격적으로 커피 장사를 했습니다. 위치는 덕수궁 돌담길 근처로 사람도 많이 다니고 카페 차리기 딱 좋은 장소입니다. 좋아요, 여기로 합시다. 손탁 호텔은 대박이었습니다. 당시 서울에는 외국인을 위한 숙소가 거의 없었고 서양식 음식과 위생시설을 갖춘 호텔은 손탁 호텔이 사실상 유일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커피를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귀한 장소였지요. 하지만 손탁은 러시아 공사관과 관련된 인물이었기에 고종과 외교관들 사이를 중개하며 비공식 고문 역할을 했습니다. 때문에 일본 쪽 인사들에게는 곱게 보일 리가 없습니다. 저 여인이 러시아 앞잡이라 불리는 손탁인가? 하이, 맞습니다. 저거 언제 손 좀 봐줘야 하는데. 손 좀 봐줘야 하는 날은 금방 찾아왔습니다. 1905년 을사늑약 이후 대한제국의 외교권이 일본에 넘어가자 손탁은 정치적 압력 속에 1909년 러시아로 귀국합니다. 주인을 잃은 손탁 호텔도 빠르게 몰락했지요.
그러나 정치는 정치고 커피 맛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1900년대 초부터 외국인과 선교사를 중심으로 정동, 남대문, 명동 일대에 소규모 커피하우스가 등장했습니다. 1910년 한일 병합 이후 커피는 일본을 통해 제도적으로 유입됩니다. 일본은 이미 19세기 말부터 카페 문화를 갖고 있었고 이를 조선에서도 활성화했습니다. 1927년 카페 도쿄, 경성 카페 오리엔트, 평양 모던 카페 등이 문을 열었습니다. 손님층은 돈 좀 있는 부유한 사람들, 경성 모던보이, 모던걸들이었지요. 당시 커피값은 한 잔에 30전에서 50전, 노동자 하루 품삯이 1원 남짓이던 시절이니 상당한 사치품이었습니다. 첫눈에 반했습니다. 퇴근 후 별일 없으시면 저와 커피 한잔 하시겠습니까? 커피를 마시자고 하는 것 보니 돈 좀 있는 사람인가 보네. 1945년 해방 이후 일본 상인들이 철수하면서 커피 수입망이 붕괴되었습니다. 커피는 이제 마실 수 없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미군정이 들어서면서 커피 시장에는 새로운 변화가 옵니다. 미군의 군납품으로 맥스웰 하우스, 폴저스 같은 인스턴트 커피가 대량 유입된 것이지요. 군납 물자 일부가 암시장을 통해 민간에 풀리며 고급 다방이나 외국인 전용 레스토랑에서 판매되었습니다. 이거 어제 어렵게 구한 따끈따끈한 커피야. 나 아니면 이거 못 구했지. 살텨? 사야지. 그동안의 커피는 일부 부유층의 사치품이었지만 미군의 인스턴트 커피가 들어오면서 이제는 서민들도 마실 수 있는 식품이 되었습니다. 1950년 한국전쟁이 터지자 커피는 다시 귀해졌습니다. 그래도 미군 보급선 덕분에 일부 지역에서는 오히려 커피 접근이 쉬워졌습니다. 부산, 대구 등 피란지엔 미군 부대가 주둔하면서 미군 커피가 암시장에 거래되었습니다. 피란민 여성들이 미군 부대 주변에서 커피를 끓여 파는 부대 다방 커피 포장마차 형태도 등장합니다. 이것이 전후 다방 산업의 시초가 됩니다. 전쟁이 끝나고 피란민들이 서울로 몰려들던 시기 사람들은 일자리가 부족했고 여성 생계노동이 늘어났습니다. 커피는 비교적 싸게 만들 수 있었고 다방은 여성이 적은 자본으로 열 수 있는 생계형 자영업이었습니다. 1960년대 들어 박정희 정부가 경제개발을 추진하면서 서울은 급속도로 도시화됐습니다. 관공서, 은행, 회사 같은 사무공간이 늘어나면서 만남의 장소로도 다방의 수요가 폭증했죠. 당시에 휴대폰도 사무실 회의실도 부족했기 때문에 많은 약속과 미팅이 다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어이 김 사장, 은성 다방에서 12시에 만나세. 1970년대에는 다방 문화의 전성기이자 변주기입니다. 당시 젊은 세대에게 다방은 단순한 커피집이 아니었습니다. 문화의 피난처였죠.
오늘도 여러분의 DJ 철이가 음악을 전합니다. 3번 테이블에서 신청해 주셨네요. 나훈아의 고향역 지금 시작합니다. 세시봉 같은 음악 다방들이 생기며 LP 음악과 통기타, 포크송, 팝송이 흐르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물론 커피를 다방에서만 마실 것이냐, 집에서도 마시고 싶다 이런 수요는 있었습니다. 이에 1970년대 초반 동서식품이 인스턴트 커피 및 프리마 기술을 개발하면서 커피 플러스 설탕 플러스 creamer를 한 봉지에 담은 포맷의 제품이 등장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커피믹스 개념의 조합이 등장합니다. 과거에는 이랬습니다. 미스김, 여기 둘둘둘로 부탁해. 둘둘둘이란 커피 2스푼, 프림 2스푼, 설탕 2스푼을 의미합니다. 이런 황금 비율이 있었습니다. 이 비율을 얼마나 잘 써서 입맛에 맞는 커피를 만들어내느냐가 여직원의 중요한 능력으로 평가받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 입맛은 회사마다 사장님마다 달랐습니다. 그러나 커피믹스가 개발되면서 더 이상 나는 둘둘둘, 너는 둘둘셋 뭐 이런 주문을 안 해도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황금 비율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동서식품의 커피믹스 배합 비율은 40년이 지나도 공개하지 않는 영업비밀입니다. 동서식품 관계자는 커피, 설탕, 크리머는 당시 다방을 찾던 손님들이 제일 많이 찾는 비율로 배합했다고만 밝혔습니다. 빠르고 간편하고 누구나 황금 비율을 맞출 수 있는 커피믹스는 인기 폭발이었습니다. 더 이상 다방에 가지 않아도 맛있는 커피를 언제 어디서든 마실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이죠. 다방업계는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커피믹스가 인기를 끌면서 다방 매출이 확 줄어들어 버렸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차별화를 둬야지요. 우리는 배달을 하는 것이 어떨까요? 배달이라 기가 막힌 계책일세. 80년대 다방업계는 본격적으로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이건 커피믹스로는 대체할 수 없는 일이지요. 다방 아가씨라는 말이 생겼고 덕분에 다방은 다시 인기를 끕니다. 사무실에서 혹은 작업 현장에서 빨리빨리 커피를 마시고 싶을 때는 커피믹스. 사람을 만나거나 중요한 이야기를 한다거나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야 할 때는 다방. 시장은 그렇게 사이좋게 나누어졌습니다. 그런데 여우와 이리가 숲을 지배하고 있는데 공룡이 한 마리 나타납니다. 1999년 7월 이화여대 앞에 스타벅스 1호점이 개점된 것입니다. 세련된 인테리어, 테이크아웃, 거기다 라떼, 카푸치노 같은 에스프레소 기반 음료가 확산됩니다. 다방과 커피믹스 문화에 프랜차이즈 카페 문화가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그러나 초창기에는 비싸고 낯선 외국 커피로 반응이 뜨뜻미지근했습니다. 누구나 기억할 것입니다. 커피믹스에 길들여져 있던 우리가 아메리카노를 처음 먹어보았을 때의 그 느낌을. 아우써, 이게 뭐야? 이런 걸 왜 돈 주고 사먹나? 저는 이랬던 기억입니다. 비싸기도 무지하게 비쌌지요. 하지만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몇 번 더 먹어보니 그 쓴맛이 맛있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피곤한 아침 잠이 덜 깬 상태에서 한잔하면 눈이 번쩍 뜨였지요. 한번 그 맛을 들인다면 회사 출근해서 밥 먹고 나서도 커피가 무지하게 땡깁니다.
아우, 입이 텁텁한 것이 내가 뭘 안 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아 맞다, 커피를 안 마셨네. 이제 커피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2000년대 중후반 스타벅스와 더불어 투썸 플레이스, 할리스, 엔제리너스, 카페베네 등이 전국으로 확산됩니다. 이 시기 카페는 단순한 커피 판매점이 아니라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공간, SNS 세대의 문화 공간이 되었죠. 커피 전문점은 급증했습니다. 2000년대 중반 이후 급격히 늘어 2015년에는 12,000곳을 넘었고 2022년 말에는 통계청 기준 10만 729개를 기록했습니다. 2023년에서 2024년에도 10만 개 안팎 규모가 유지되었습니다. 킴 사장 요새 뭐하고 사는지 아나? 말도 마라. 카페 차려가 대박 터져가 아예 건물주 됐다 카더라. 그랬습니다. 커피 전문점이 들어서던 초반에 카페를 차린 사장님들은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반면 다방은 이미지적으로 낡은 공간, 중장년층 전용이라는 인식이 퍼지며 급속히 사라졌습니다. 일부는 레트로 감성 다방으로 전환했지만 주류 시장에서는 밀려났죠. 그래도 커피 믹스는 여전히 강했습니다. 쓴 아메리카노도 좋지만 한 번씩은 달달한 커피 믹스가 땡기는 날도 있지요. 그 비결은 익숙함이었습니다. 2024년 기준 국내 커피 믹스 시장 규모는 약 1조 2천억 원대입니다. 2000년대 중반 이후 다소 정체되어 있지만 매년 10억 봉지 이상이 꾸준히 소비되고 있습니다. 한국인에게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정과 추억의 상징이었죠. 1970년대 일하던 노동자, 1990년대 IMF 시절 커피 한 잔은 따뜻한 위로였습니다. 한국의 커피 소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성장세를 유지하되 소비자의 요구는 바뀌는 전환기에 들어갈 것입니다. 프랜차이즈 중심 시장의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면서 몰락하는 브랜드도 생길 것입니다. 고급형, 차별화형 커피 브랜드가 힘을 얻을 것이라 저가형을 내세울 것인지 아니면 완전 고급화하여 비싼 값에 팔 것인지 갈팡질팡할 것입니다. 애매한 포지션의 브랜드는 또 도태되겠지요. 동시에 편리성과 디지털화가 강화되면서 배달, 모바일 주문이 자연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커피의 이미지는 느긋하고 우아하고 편안함이지만 커피 시장의 경쟁은 늘 그랬듯 총성 없는 전쟁과 같았습니다. 신이만 물러나옵니다.